야, 조금 뒤로 가.
어디로 가?
조금 뒤로 가야 돼. 자기가 너무 크게 나와.
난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.
아니지. 조금 뒤로 가서 하라고. 그 엄마 옆으로.
얘는 괜찮나? 해야 돼.
어젯밤에 머리를 이미
이렇게 해봐. 옷 테레비 좀 꺼줘. 빨리 노래 불러.
생신 축하합니다. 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신 축하합니다.
엄마 일어나서 불.
자, 불 끄세요.
호해. 응.
풀어. 그냥 풀어.
그냥 거기서 꺼도 돼.
꺼 엄마.
호해 엄마 호.
풀어, 후.
더 세게. 더, 더. 우. 축하드려요, 엄마. 엄마 잘라봐.
자르세요.
이게 있어가지고. 그냥 흉내만 내. 이거 빼야 될까?
아니 그냥 대고만 있어, 대고만 있어, 칼 대고만
흉내를 내, 흉내를.
아니야.
있어도 돼.
응. 웃어야 돼, 엄마.
웃어?
어, 안 웃으면 안 돼.
아이고, 웃어야지.
<laughs> 웃어봐, 활짝 웃어야지.
아이고 잘하네.
자, 저거 다 가봐. 저쪽으로 다 가봐.
됐어.
어? 그 옆에 가 사진 한 찍게. 자, 옆으로 쫙 모으세요. 바싹 모아야 돼. 이게 가까워가지고. <clears throat> 조금 일자로 더 뒤로 가세요. 조금 안쪽으로. 자기가 안쪽으로.
아유, 아유.
자, 여기요.
하나, 둘, 셋.
자, 환하게. 처음에 앞으로 약간만.
엄마 열심히 자르고 있어. <laughs>
아, 괜찮아요.
맞춰서 잘 자르고 있어. 정확해.
오케이, 됐습니다.
됐어.
축하드려요, 엄마.
엄마 잘 자르고 있어.
<laughs>
잘 잘랐어요.
일회용 있어. 닦아먹어야지. 여기 닦아먹어.
엄마 사과 줄까 감 줄까?
여기다 꼽아놓을까?
사과?
난 안 먹어.
이거 뭔가 될 거 아니야?